좌표 평면이 두 점 A-1, 0, B 1, 0에 대하여 표현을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1, 1. 여기가 A, B입니다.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 C가 있다. 자, 이렇게 원이 있고요. A가 1보다 큰 실수 A에 대하여 로그, y는 로그 A의 X의 그래프와 원 C가 만나는 두 점 중에서 B가 아닌 점을 P라고 하자. 자, 로그고요. A가 1보다 크죠? 1보다 크면은 증가함수입니다. 1,0 지나가면서 이렇게 로그가 그려지겠죠? 요 점이 C가 되는 겁니다. 아, P군요. AP가 루트 3일 때 A의 루트 세제곱 값을 구하시오. A부터 P까지 이 길이가 루트 3이다. 그럴 때 자, 요 A 값 알아내는 문제네요. 이 원하고 로그는요, 이 교점, 이 연립방정식이 일반적으로 안 풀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 풀 때는요, 이 교점을 이 방정식을 통해서 풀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도형의 특징, 여기서 한번 도형의 특징을 잡아서 푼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함수, 도형, 이런 것들은요, 일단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그 특징 잡는 겁니다. 중심에서 여기 루트 3, 이게 현의 길이죠. 그러니까 원은 항상 반지름하고 중심 가지고 논다. 현의 길이 구하는 방법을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을 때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는 겁니다. 루트 3이면 여기 절반인 2분의 루트 3, 여기는 1 되겠죠. 직각. 이쪽에서 놓고 이렇게 보면 모양이 지금 여기에 빗변이 1이고요. 좀 긴 것에 해당하는 게 2분의 루트 3 되겠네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요, 또 루트 씌우면 되겠죠. 1 빼기 이거 제곱하면 4분의 3. 4분의 1이니까 루트 씌우면 2분의 1 나옵니다. 여기가 2분의 1. 그럼 2 곱해보면 이게 비율이 1대 2대 루트 3 이렇게 나오죠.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비율 나오면 각을 알 수가 있죠. 여기 30도, 60도 삼각형. 그리고 아까 요거 구하기 전에 그냥 요거하고 요것만 보고도 두 배 해주면은 2대 루트 3이네 이게 보였으면 바로 이게 여기가 30도, 60도인 거 이렇게 각을 바로 알 수도 있습니다. 이거 안 구하고도요. 여기 각이 지금 짧은 각이 30도, 60도 이렇게. 그럼 각이 나왔기 때문에 이 P점 이렇게 또 직각삼각형 그려보면요. 이것도 30도, 60도 삼각형 되겠죠. 알고 있는 길이가 요 길이입니다. 여기가 루트 3. 루트 3, 요 길이는요. 이게 2대 1대 루트 3이에요. 요 길이를 2로 나누면 2분의 루트 3이 되고요. 자, 이쪽 길이는 요 길이에 루트 3 곱한 겁니다. 루트 3 곱하면 요만큼 길이가요, 2분의 3이 돼요. 자, 2분의 3에서 1을 이렇게 빼주면 요 점의 좌표가 나오겠죠. 요 길이 2분의 1 됩니다.
P점 좌표가요, 2분의 1, 2분의 루트 3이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요, 각이 만약에 안 구해지는 문제라고 하더라도요, 이 삼각형 비율이 다 나오기 때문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인 거 이용하면은 이 좌표를 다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P점 좌표를요, 여기다 대입을 할게요. X의 2분의 1, Y의 2분의 루트 3. 그러니까 2분의 1 대입하면요, 로그 A의 2분의 1이 2분의 루트 3이 됩니다. 지수 형태로 바꿔볼게요. 자, A가 이리로 넘어가요. 이렇게 넘어가면서 2분의 1은 A의 2분의 루트 3제곱. 묻는 문제가 A의 루트 3이었죠? 루트 3제곱이니까 이거 양변 제곱해주면 A의 루트 3제곱 되고 4분의 1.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를 했네요. 자, 뭐가 실수했을까요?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보세요. 저도 실수했는데 지금 좌표잖아요. 좌표인데 제가 길이가 2분의 루트 3이죠? 2분의 루트 3 그냥 썼네요. 좌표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거 틀리지 마세요. 마이너스니까 이거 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요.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 2제곱을 양변에 해줘야 되겠죠? 마이너스 2제곱 해주면 이 값이 마이너스 제곱하면 역수되니까 4가 됩니다. 최종 답은 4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